안녕하세요 골퍼 여러분. 오늘은 골퍼들의 가장 큰 골칫거리, 상체의 통증을 해결하고 강력한 스윙을 만들어줄 혁신적인 골프 마사지기 리얼 이엠에스 핸드 마사지기를 리뷰해드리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이미 많은 골퍼들이 인정한 아이템이더라고요. 골프는 반복적인 스윙 동작으로 인해 손, 손목, 팔꿈치, 어깨에 큰 부담을 주는 운동입니다. 특히 초보 골퍼는 잘못된 스윙으로 인해 골프 엘보를 겪는 일이 많습니다. 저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라운드 후에는 팔이 뻐근하고 어깨가 쑤셔서 힘들었죠. 하지만 리얼 이엠에스 핸드 마사지기를 만난 후에는 라운드 후에도 상쾌하게 다음 라운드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골프는 그립을 잡을 때부터 스윙, 임팩트까지 다양한 근육을 쓰는 운동이죠. 그런데 이 근육이 수축해 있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스윙하면 당연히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엘보나 어깨는 만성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라운드 전후로 스트레칭과 운동을 통해 근육을 이완시키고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 이엠에스 마사지기를 쓰는 골퍼들이 많은데요. 이엠에스 마사지기도 종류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시중의 저가형 이엠에스 마사지기는 속 근육까지 도달하지 못하는 반면 리얼 이엠에스는 깊숙이 전달되어 근육을 자극하고 제대로 관리해줘요. 보이시죠? 잡고만 있어도 근육까지 닿는 것. 게다가 원하는 모드와 강도로 맞춤 트레이닝까지 가능합니다. 라운드 전에는 마사지 모드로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켜서 연습 때보다 티샷이 잘 나오더라고요. 근육 트레이닝 모드를 사용하면 집에서 이동하면서도 근력 운동을 할 수 있어요. 마사지기를 잡고만 있어도 골퍼에게 필요한 근육 트레이닝 완료. 무리한 날에는 근육 케어 모드로 마사지를 해주면 뻐근하고 쑤실 걱정이 없습니다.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어서 사무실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너무 약하거나 강할까 걱정하지 마세요. 강도가 무려 십오 단계로 이루어져 개개인에 맞는 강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해드린 리얼 이엠에스 핸드 마사지기는 어떠셨나요? 저는 리얼 이엠에스 핸드 마사지기를 사용한 후 골프 라운드가 훨씬 더 즐겁고 편안해졌습니다. 만약 손, 손목, 팔꿈치, 어깨의 문제 때문에 골프 라운드를 즐기지 못하고 있다면 리얼 이엠에스 핸드 마사지기를 사용해보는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